아이! 어, 이 천장은 진짜 안 고칠 거야? 어?
이제 됐지.
새로운 생명체가 감지됐습니다.
어디?
가장 근접한 행성입니다. 디엔에이 분석과 코드 입력을 시작합니다. 거리가 멀어 코드 입력에 실패했습니다. 옴니트릭스 기능이 삼십 초 후에 정지됩니다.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우주선 돌려!
이십, 이십.
절대 안 돼.
돌아가지 않으면 옴니트릭스를 못 쓰게 된단 말이야!
가려면 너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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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진짜 날개가 있어야 돼, 알지?
정말 이대로 가버릴 생각은 아니죠? 절대 그러지 않을 거란 거 알아요. 행동은 거칠어도 마음은 누구보다 따뜻한 분이니까. 그럼 이런 이유는 어때요? 당장 우주선을 돌려 벤을 데리러 가지 않으면 처음에 약속했던 돈은 한 푼도 못 받을 거예요.
한 푼도 못 받을 거예요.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미친 짓이야.
로드 트랜실, 산자들의 세상으로 돌아온 걸 환영한다.
너무 배가 고파.
날 다시 살려낸 건 바로 나다, 트랜실.
허락 없이 함부로 나대는 건
나 지스케어가 용서하지 않겠다.
내 말뜻을 알아들었겠지. 너와 난 닮은 데가 아주 많아. 햇빛을 싫어하는 것도 너와 나의...
닥쳐! 내가 너 따위의 명령을 들을 것 같아. 그리고 난 너와 달라. 네 놈처럼 빛에 녹아 사라져버리지 않거든.
<laughs> 싫어도 우리가 닮은 건 사실이야. 우린 둘 다 다른 생명체를 조종하는 능력을 갖고 있지. 난 몸 안에 숨어들어. 그리고 넌 좀 전에 내게 뱉은 작은 박쥐를 이용해서. 멋지지 않아? 자, 이제 내 친구가 될 건지 적이 될 건지 선택해.
원하는 게 뭐지?
이 우주를 지배하는 것.
우선 계획부터 들어보자.
고집불통 라드가 웬일이야?
원래 마음은 아주 따뜻한 분이거든요.
멀어집니다. 멀어집니다. 가까워집니다.
찾는 건 벤 혼자 찾고 우린 우주선에서 기다리면 안 될까?
겁나면 겁난다고 해.
맞아, 겁나. 너무 겁나서 팔짝 뛸 판이야. 간신히 버티는 거 안 보여? 다리가 후들거려 쓰러질 것 같다고.
곧 끝나요, 허블. 디엔에이 신호가 어디서 오는지 찾기만 하면 되거든요.
벤테니슨! 문제가 문제가 생겼어.
무슨 문제? 뭔지 알겠네.
에이, 할로윈 퍼레이드도 아니고 이건 뭐야?
됐어. 나도 더 이상 진정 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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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라드, 루크. 아, 왜 허블한테는 안 붙고 떨어지죠?
아, 우리 종족이 좀 재미있어. 피부에서 콧물 성분의 보호막이 분비되거든.
콧물 보호막이요?
그래, <laughs> 멋지지 않아?
우린 좀비 박쥐라고 부르지. 좀비 박쥐만 있으면 누구든 트랜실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어.
척 보고 알았어.
혼자 남겨졌다고 슬퍼할 거 없어, 테니슨. 다음은 네 차례니까.
새로운 디엔에이 코드 입력 완료. 변신이 가능합니다.
물러서요, 허블.
미안해요. 나도 모르게.
네가 말한 골칫거리 지구인이 바로 저 녀석인가?
골칫거리 정도가 아니지. 자, 이제 어쩔 테냐. 네가 믿었던 친구들은 트랜실이 당기는 대로 움직이는 꼭두각시들에 불과해.
알죠? 이제 우리 둘뿐이에요, 허블. 자, 그럼.
와우!
놈들을 잡아라!
명령대로 따르겠습니다, 주인님.
주인님이라? 아, 이거 악당들을 부리는 기분도 괜찮은데?
아유, 아유.
버텨봤자 소용없다, 테니슨. 겨우 세 놈으로 이 몬스터들을 전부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봐, <laughs> 정확히 넷이야.
거기다 친구들은 어쩔 거지? 죽을 때까지 서로 싸울 건가?
아니, 그럴 생각 없어! 너희 셋 따라와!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야, 절 용서하세요.
몬스터들은 나만 보면 떼로 달려들고 외계인 뱀파이어는 친구들을 꼭두각시로 만들었고 입맛은 완전 요상해졌어.
그건 알고 있었어. 날 잡아먹으려고 할 때부터.
먹긴요! 에너지만 빨아먹으려던 거예요.
어, 그래? 그건 뭐가 나아서?
에, 미안하게 됐어요. 허블도 뱀파이어가 돼봐요. 내 몸이 내 맘대로 되는 줄 알아요?
아이, 이, 올려다 봤더니 목이 아파 죽겠어.
거꾸로 매달려야 생각이 제대로 된다니까. 지스케어의 성을 찾아야겠어요.
성은 사라졌잖아. 잊었어?
지스케어 지캐슬이 어디 있는지 누가 알려줄래?
이, 이, 아야, 아, 웬일이래? 어, 니놈에게 저주가.
이봐, 난 너희들을 도우려는 거야.
도와, 니놈이 나타나고부터 이 행성엔 온통 재앙뿐이야.
우리가 왜 널 믿어야 하지?
좋아, 그럼 이걸 생각해봐. 지스케어가 왜 트랜실을 다시 살려냈을까? 뭘 위해서?